코로나 1주차. 2020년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고 주일이 되어 나는 TV 앞에 앉았다. 왜 때문일까? 바로 이번 주부터 영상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다. 좋아, 영상 예배라도 잘 드리자. 나는 신실한 성도니까. 그렇고 말고. 나는 그렇게 비장한 표정으로 성실히 예배를 드렸다. 아멘! 코로나 2주차. 주일 아침 무난하게 지나갔던 저번 주를 떠올리며 TV 앞에 앉았다. 뭐, 영상 예배라고 크게 뭐가 다르진 않네. 근데 다리도 저린데 그냥 앉아서 할까? 아, 신실한 성도인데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 몰라, 그냥 드려. 코로나 3주차. 또 다시 한 주가 흐르고 예배 시간. 나는 유튜브를 보고 있었다. <laughs> 아, 겁나 웃겨. <laughs> 아, 뭐야, 벌써 예배 시간이네. 그냥 이대로 예배 드릴까? 몰라, 그냥 드려. 코로나 4주차. 아, 이게 뭐야. <laughs> 에이, 다 못 먹었는데 벌써 예배 시간이네. 드려야 되나? 아니야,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 난 신실한 성도. 맞지? 몰라. 안 드리는 것보단 낫겠지. 그냥 드려. 코로나 5주차. 5주차 예배 시간. 일어나기가 귀찮아 나는 누운 채 예배를 드렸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렇구나. 성령을 받아야 되는구나. 코로나 6주차. 주일날 내가 눈을 떴을 땐 이미 예배가 끝나 있었다. 에잉, 벌써 끝났네. 예배 시간이 한참 지났지만 나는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1주차에 신실한 성도라고 생각한 것과 다르게 6주차의 나는 이미 많이 나태해져 있었다. 이게 사람의 한계인가?
이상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온라인 예배 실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재밌는 에피소드를 보내주세요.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